안녕하십니까. 이번에 54회 공인회계사 시험에 합격한 김상우입니다.
사실 회계라는 분야가 사람들이 느꼈을 때는 조금 어렵기도 하고 낯설게 느껴지는 분야라고 생각을 하는데 처음에 이 회계를 접하실 때 흥미를 느끼고 공부를 시작하신 걸까요?
이제 누구나 처음에 대학교 들어가서 그 전공 과목으로 회계원리 수업을 아마 들을 거예요. 대부분. 저도 그랬고. 근데 다 공부를 하면서 회계원리는 되게 쉽다고 느끼잖아요. 그래서 저도 문제를 풀고 하는 게 그냥 간단한 산수 같은 생각이 들어서 또 계산기로도 푸니까 문제도 쉽고 쉬우니까 맞추고 맞추니까 흥미도 생기고 그렇게 회계에 대한 감정은 처음엔 좋았어요.
음.
근데 이제 2학년이 돼서 중급회계도 전공 과목이라 중급회계 1을 수업을 들었는데 그때는 그렇게 깊이까지 공부를 한 게 아니고 그러니까 대부분의 대학생들이 풀 수 있을 정도까지만 교수님이 수업을 하셔서 뭐 회계가 나랑 맞나 나랑 할만하다 이렇게 느껴서 흥미를 갖게 됐고 그렇게 시작하게 됐습니다.
저희들도 대학 입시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때 입시생 때 이때는 체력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를 몸소 느꼈었는데요. 혹시 수험 기간에 체력을 어떻게 유지를 하셨을까요?
제가 운동을 했으면 몸이 이렇게 안 됐겠죠. <laughs> 근데 이게 처음에는 그 서울에서 제가 공부를 했었어요. 근데 학원 앞에 고시원을 잡으면 진짜 하나도 안 할 것 같아서 저는 그냥 고시원에 학원에서 한 15분 정도 떨어진 고시원에 그 아니 곳에 고시원을 잡아서 그래도 최소한 하루에 30분은 걷자 이렇게 생각하고 처음에 서울에서 공부할 때는 이거 통학하는데 한 30분 걷고 그리고 밥 먹고 나서도 한 30분 걷고 해서 걷는 걸로 이게 그래도 운동은 아니지만 최소한의 체력 유지라고 생각을 했고 그렇게 하고 나중에 광주에 내려와서 공부를 할 때는 그 수영장을 다녔어요. 집 앞에 수영장에 있어서 하루에 한 3, 40분만 하고 그리고 아침에 어차피 독서실을 문을 안 열었거든요. 저희 집 앞은 아침에. 그래서 그렇게 공부를 하고 공, 그 공부, 예, 아니, 수영을 하고 공부를 했고 이제 막판 가서는 운동할 시간이 부족해서 그냥 커피랑 핫식스만 먹으면서 그렇게 버텼습니다.
회계사 시험 보실 때 가장 수월하게 합격하셨던 과목이 어떤 과목이신지, 그리고 혹시 이런 시험을 볼 때 운이 정말 존재하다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아, 시험을 볼 때 수월하게 합격했던 건 회계를 좀 잘 봤던 것 같아요. 솔직히 제가 조금 덜렁대는 것도 있어가지고 좀 빼먹는 게 가끔씩 많았거든요. 뭐 예를 들어 당기순이익을 물어봤는데 뭐 감가상각비를 빼먹는다거나 이자 비용을 빼먹는다거나 그런 실수가 많았는데 이제 그래도 정직하더라고요. 계속 연습을 하다 보니까 나도 풀다 보면 그냥 머릿속에서 딱 이자 비용 고려해야지, 감가상각비 고려해야지 이런 게 늘 머릿속에 각인이 되더라고요. 뭐 월할상각을 해야지 이런 것들이 그렇게 문제를 많이 풀어보니까 회계는 그런 내가 자주 실수하던 부분이 머릿속에서 각인됐고 그렇게 해서 잘 수월하게 합격했던 것 같아요. 운은 반드시 저는 있다고 생각해요. 1차는 솔직히 모르겠지만 2차 같은 경우는 솔직히 이게 부분합격제도 자체가 어떻게 보면 같은 시기에 시험을 봤는데도 전혀 다른 난이도의 시험으로 서로 붙는 시험이잖아요. 내가 굉장히 못했던 과목을 기본만 하고 들어갔는데도 붙어버리는 경우가 있고 뭐 그렇게 하니까 운이라는 건 있지만 사실 그래도 노력을 해서 그 운을 잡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공부는 열심히 하면 좋겠습니다. 예. 아, 이거 뭐라 해야 되지? 예, 네, 됐어요.
1차랑 2차 수험 기간은 얼마 정도 걸리셨나요?
아, 1차를 제가 서울에서 1년을 해서 떨어졌고, 그 다음에 광주로 내려와서 한 학기는 학교 수업을 들으면서 2차 강의를 들었어요. 그리고 한 학기는 휴학을 하고 시험을 봐서 붙었거든요. 그리고 바로 휴학, 이제 1차 시험을 붙었으니까 바로 휴학을 또 한 학기 더 해서 동차 생활을 했고, 그 다음에 동차 생활이 끝나고 세 과목이 남은 걸 알고 학교를 한 학기만 다니자 하고 학교를 다녔어요. 근데 너무 놀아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이러다가 떨어지겠다 해서 중간에 학교를 휴학했어요. 이거는 지금 생각해도 조금 후회하긴 하는데 그래도 안 그랬으면 떨어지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해서 총 계산해보면 1차는 총 2년 동안 준비를 한 거고 그 다음에 2차는 1년 6개월을 준비를 했고 휴학은 그러니까 4학기를 하려고 했는데 5학기를 하게 된 거죠.
역시 성실함이 제일 중요하겠지만 혹시 수험 기간을 조금이라도 줄이는 방법이 있다면은 무엇인지 알 수 있을까요?
네. 크게 두 가지인데 수험 기간을 줄인다는 말 자체가 거의 처음 시작하거나 아니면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이니까 첫 번째로는 그 너무 지엽적인 것까지 가져가지 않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결국 나오는 데가 정해져 있는데 중요한 데 위주로 보면 100시간을 투자하더라도 100시간을 투자해서 중요한 것만 보면 80점을 맞출 수 있는데 나머지 20점을 더 맞추기 위해서 200시간을 투자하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근데 물론 그게 뭐 잘못된 건 아니에요. 공부 많이 하면 좋은 거죠. 근데 그 빨리 붙고 싶다라는 거고, 그리고 웬만하면은 그렇게 하면 이제 솔직히 네 과목에 투자하느니 다섯 과목에 투자해서 합격할 수 있으니까. 일단 첫 번째가 그거고, 그리고 두 번째는 꼭 쉬었으면 좋겠어요. 일주일에 하루나 하다못해 반나절이라도. 이게 안 쉬고 계속 하다 보면은 진짜 독한 사람도 한 두세 달 하면은 퍼지더라고요. 퍼지면 이제 쉬고 싶게 되고, 그렇게 하루 이틀 빠지다 보면 또 하루 이틀 빠진 거를 또 하려고 그때는 이제 강제적으로 못 쉬게 되는 게 계속해서 이어져서 일어나고, 그렇게 되면 결국에 막 포기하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회계사 합격하시는 경우 중에 동차 합격과 유예 합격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혹시 유예를 하게 되면은 취약 과목을 좀 더 세밀하게 준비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들었는데 혹시 이 부분을 잘 활용하면 진짜 저한테 도움이 되는 건지 궁금합니다.
네. 이제 유예는 뭐 솔직히 뭐 1차를 다시 치신 유예분들은 뭐 1차 공부를 같이 한 거니까 그분들은 논외로 하고, 그러니까 흔히 1차를 안 치신 유예분들을 놓고 말을 했을 때 솔직히 도움이 많이 되죠. 그때가 실력이 제일 많이 쌓이는 시기인 것 같아요. 근데 대부분이 아시겠지만 이게 1차 시험이 끝나면 이제 좀 뭐라고 그러지? 마음이 엄청 불안해지기 그때부터 시작해요. 저 다른 1차 엊그제 붙은 동차생들은 기회가 두 번인데 나는 이번에 끝나면 영어부터 다시 봐야 된다. 이게 확 오거든요. 그래서 유예 때 실력은 확실히 늘어요. 한데 이제 그때 유예 때는 중요한 게 마인드 컨트롤이라고 생각해요. 그 불안해하지 않고 꾸준히 할 수 있도록 마인드 컨트롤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솔직히 유예 때 떨어지는 건 공부량이 부족했다기보다는 시험장에서 막 뭐가 씌어서 잘못 풀거나 그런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수험생 시절에 이제 회계사 준비를 하면서 뭐 주의해야 할 사항이라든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을까요?
주의해야 할 사항이 좀 너무 오버해서 하지 말도록 하는 거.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처음에 공부를 시작하면 아마 중급회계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중급회계 뭐 개념체계 뭐 수익 이런 거 배울 때는 시간이 막 엄청 남아요. 대부분의 학생들이 휴학을 하고 공부를 아마 시작할 거예요. 근데 시간이 남으니까 오늘 공부하고 그리고 복습까지 했는데도 아직 뭐 저녁 5시, 6시밖에 안 됐다. 7시밖에 안 됐다. 근데 나는 공부하려고 휴학까지 했는데 너무 시간이 아깝지 않나 하면서 막 그때 사람들이 이제 막 객관식 책을 사서 문제를 푼다거나 뭐 2차 연습서를 사서 문제를 푼다거나 하는데, 그게 끝까지 유지될 수 있으면 좋아요. 근데 그게 어느 시점이 딱 돼버리면은 이제 더 이상 그거를 쳐다볼 수도 없는 때가 나와버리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괜히 쉬는 시간까지, 그러니까 일주일에 하루 아까 쉬라고 했는데 그때까지 막 앉아서 책을 보고 그럴까봐 사실 걱정이 되죠. 그렇게 돼버리면 이제 쉬는 날이 아예 없어지는 거고, 그러면은 토요일에 되게 안 좋은 효율로 공부했을 텐데 그게 다음 주 월요일까지 계속해서 효율이 계속 안 좋아지다가 결국 한번 퍼져버리면은 이제 막 며칠 쉬어버리면 또 못 따라가고, 그렇게 돼서 꼭 그래도 너무 오버하지 말고 쉬는 날은 쉴 수 있도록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교내 고시반에 들어가서 저희도 이제 한 학기 동안 공부해본 경험상 학원 수강과 독학 또는 고시반 생활은 꽤 큰 격차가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네.
혹시 개인적으로 어떤 환경이 더 도움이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아니면 또 특별한 에피소드가 또 있으셨는지 같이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만약에 다시 공부를 한다면, 저였으면 학원을 갈 것 같고, 그래도 학원을 못 간다면 고시원에 갈 것 같아요. 혼자 공부하는 거는 조금 처음 공부할 때는 힘들 것 같아요. 제 지금 생각해보면. 학원을, 솔직히 고시반은 제가 안 가봐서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학원을 추천하는 이유는 학원에서 공부하면 그래도 강제적으로 정해진 시간에 꼭 나가야 되고, 정해진 시간에 공부하고 정해진 시간에 밥 먹고 다시 복습하고 이 과정이 계속 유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특별히 노력하지 않아도 제 생활 패턴을 잡아주는 듯한 느낌이 또 많이 들었고, 또 복습을 어느 정도 깊이까지 해야 되냐 이런 것도 학원에서 그 모의고사를 쳐요. 진도별 모의고사라고 지금 여기까지 나왔으니까 이 배웠으니까 여기까지 범위로 해서 시험을 치겠다 이런 모의고사가 가끔 공지가 되는데, 그거를 치기 위해서 공부를 또 하게 되는데, 이제 그 공부에 대한 깊이도 아, 이 정도까지 하면 시험 볼 수 있겠구나 이런 거를 가이드라인을 학원에서 잡아줘서 저는 학원을 추천하고, 고시반에서도 뭐 출석 체크나 혹은 이렇게 학생들을 어느 정도 잡아주고 어디까지 공부해라 하는 가이드라인을 조금 정해줘서 준다면 그 생활 패턴이 단순화되게 도와줄 거고, 그렇다면 저는 고시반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회계사가 되시면은 추후에 이제 대다수가 선망하는 대형 4대 법인, 회계 4대 법인에서 이제 근무를 하시게 되는지 아니면은 필드 경험 후에 개인 사업을 구상하시려고 하시는 계획이신지 궁금합니다.
네. 그 처음에 공부를 시작할 때는 솔직히 개업을 하자라고 많이 생각을 했었어요. 물론 붙자마자 바로 할 생각은 아니었고, 붙어서 경험을 쌓아서 가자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공부를 하면서 다른 회계사님들도 만나고 또 아는 형들도 만나고 친구들도 만나면서 이야기를 해보니까 뭔가 그런 삶이 저랑 안 맞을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한번 했는데 좀 치열하게 살아보자. 내 전문 분야에서 내 경험을 쌓아서 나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치열하게 살아보자. 그렇게 생각이 지금은 많이 기울어서 법인에서 더 공부를 오래 하고 경험을 많이 쌓아서 그 한 분야의 전문가가 되고 싶다는 마음이 지금은 더 큽니다.
전문직 종사자가 되면은 저희는 이제 자존감이라든지 아니면 사회적 지위 이런 모든 부분에 대해서 뭔가 상승적인 효과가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는데요.
네. 네.
혹시 합격 후에도 실제로 그런 느낌을 받으셨는지 궁금합니다.
그 제가 합격했다라고 느낌을 받은 거는 그 솔직히 잘 그 붙었다는 그 합격 그거 봤을 때도 솔직히 잘 실감이 안 났는데 언제 제일 느꼈냐면 그 마이너스 통장 만들 때. 그리고 마이너스 통장 만들면은 막 그 막 은행원 분들이 막 회계사님 회계사님 막 하시니까 야 이거 붙은 거 맞긴 하다 하면서 이제 막 또 한도도 되게 높았어요. 그래가지고 막 한도랑 그 승인 문자 그리고 카드 받았을 때 이럴 때 느꼈고, 그리고 그 짜장면집 갔을 때 뭐 이제 뭐 생각 안 하고 곱빼기 시킬 수 있는 거 <laughs> 그럴 때 예, 그냥 예, 솔직히 주위에 다 학생들이어가지고 제가 학교를 다니니까 뭐 크게 아직 실감은 안 나는데 그냥 그런 사소한 거 그래서 붙긴 붙었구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 다시 CPA 시험을 본다면 붙을 수 있다, 없다.
이게 1차, 2차 나눠서 1차는 있어요. 1차는 있고 2차는 그 재무관리 한 과목은 솔직히 제가 조금 약하다고 생각해요.
아, 네.
동차 때 어떻게 운 좋게 붙었는데 그거 말고 나머지 네 과목은 지금 봐도 붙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러면 혹시 재무관리라는 과목을 공부하실 때 뭔가 특별히 좀 어려운 부분이 있으셨을까요?
네. 어,
뭔가 회계사를 준비하신 분들이 이 부분은 좀 주의 깊게 봤으면은 싶은 부분이라든지.
아마 그래도 주의 깊게 본다는 게 중요한 걸 봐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요새 흔히 또 올해도 그랬다고는 듣긴 했는데 제가 재무관리를 안 봐서 그 기업 재무 쪽 CAPM 그쪽이 조금 뒤쪽 투자론 쪽보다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쪽 위주로 공부를 하고 이제 뒤쪽은 좀 중요한 거 위주로 봐서 어차피 100점 맞는 시험이 아니고 60점 맞으면 합격하는 거니까 네, 그런 식으로 공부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꿀팁 감사합니다.
네.
그렇다면은 제가 OX 질문 또 하나 드리겠습니다.
본인이 생각하셨을 때 나는 머리가 똑똑하다고 생각한다. O, X.
X요. 네. 저는 그냥 머리는 평범한 것 같아요. 근데 시험을 보는 능력이라고 하죠. 내가 아는 걸 다 외워 쓰는 거, 그거는 남보다 더 낫다고 생각해요.
어,
그래서 좀 남들보다 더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붙을 수 있다고.
공부하실 때 옆에서 가장 힘이 되어준 사람 있으셨을까요?
네. 일단은 뭐 학원비 내주시고, 예, 해주신 부모님이 일단은 제일 중요, 이렇게 뭐 응원도 많이 해주셨고, 제일 저한테 그 힘이 되신 분들이고, 그리고 이제 부모님 외에는 그 같이 공부했던, 네, 재석이, 형래, 휘연이, 그리고 스터디 같이 한 용주, 네, 그 친구들 덕분에 붙을 수 있었어요. 네, 아니었으면은 네, 떨어졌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마지막으로 혹시 약간 사적인 질문이 되실 수도 있는데 혹시 미래 배우자분은 어떤 직업에 종사하기 원하시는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네. 솔직히 아직 잘 생각해 본 적이 없어가지고 잘 말씀 못 드리겠는, 그냥 착하고 상냥하고 그리고 자기 일에 자신감을 가지고 이렇게 자부심을 가지고 일하는 그런 뭐 멋진 여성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